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지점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프로젝트죠. 바로 비트텐서의 타오 토큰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수수께끼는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왜 투자자들은 실제 가치가 사 달러 이십사 센트에 불과한 자산을 무려 구 달러 오십 센트, 거의 두 배가 넘는 돈을 주고 사고 있는 걸까요? 정말 이상하죠? 이 기이한 현상, 지금부터 저와 함께 추적해 보시죠.
이 미스터리의 첫 번째 실마리는 그레이스케일 비트텐서 트러스트라는 금융상품에 숨어 있습니다. 이 신탁 상품의 기이한 숫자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저울 좀 보세요. 정말 극명한 불균형이 보이죠? 한쪽에는 시장에서 거래되는 신탁 가격 구 달러 오십 센트짜리 추가 놓여 있고요. 반대쪽에는 이 신탁이 실제로 보유한 TAO 토큰의 가치, 즉 순자산 가치 엔에이브이인 사 달러 이십사 센트짜리 추가 놓여 있습니다. 물론 이런 프리미엄은 일반 거래소가 아닌 장외시장, 그러니까 제한된 투자자만 접근할 수 있는 상품에서 가끔 나타나긴 합니다. 하지만 두 배가 넘는 차이는 이건 정말 이례적인 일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프리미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TAO 토큰 자체의 엄청난 변동성을 봐야 합니다. 이 토큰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칠백육십칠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최고점을 찍은 뒤에 무려 칠십 퍼센트나 폭락했어요. 이렇게까지 폭락했는데도 왜 신탁 상품은 여전히 이렇게 비싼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걸까요? 그 답은 아마도 비트텐서가 제시하는 아주 거대한 비전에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투자자들을 이렇게까지 열광하게 만드는 그 원동력, 비텐서가 그리는 그 거대한 꿈, 그 야심찬 비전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트텐서의 핵심 아이디어는 사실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뭐랄까 굉장히 야심찹니다. 수천 수만 개의 AI 모델들이 서로 경쟁하고 또 협력하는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를 만들자는 거죠. 최종 목표는 소수의 거대 기업들이 독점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모두에게 돌려주자. 바로 인공지능의 민주화입니다.
비트텐서는 지능증명이라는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돌아가는데요. 첫째, AI 모델들이 서로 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경쟁을 벌입니다. 둘째, 네트워크는 이 모델들이 내놓은 결과물의 품질을 평가해서 순위를 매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똑똑하고 유용한 결과물을 내놓은 모델에게 보상으로 TAO 토큰을 주는 겁니다. 이게 정말 기발한 지점인 거예요. 단순한 컴퓨팅 파워가 아니라 진짜 가치 있는 지능에 보상을 해주는 시스템인 거죠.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텐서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딱 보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딱 정해져 있고요. 비트코인처럼 시간이 지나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도 있습니다. 희소성을 디자인한 거죠. 이건 뭐 이미 성공이 검증된 비트코인의 모델을 그대로 따라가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장밋빛으로만 가득해 보이는 이 비전에도 서서히 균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분위기를 좀 바꿔서 비트텐서 네트워크가 마주한 아주 심각한 비판과 우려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날카롭게 제기되는 비판은 바로 이거 이름만 탈중앙화 아니냐 하는 겁니다. 비평가들은 비트텐서가 실제로는 소수의 권력자들이 모든 걸 쥐고 흔드는 과두제나 다름없다고 아주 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게 그 주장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이 커다란 덩어리, 전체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 부분이 새로 발행되는 TAO 토큰 중에서 소수의 특정 조직들이 가져가는 몫이라고 의심받는 양입니다. 네트워크 보상의 거의 절반이 소수에게 집중될 수 있다는, 이건 정말 심각한 우려를 낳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중앙화 논란에 뭐랄까 불을 지피는 게 바로 이 상원이라는 존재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거대한 네트워크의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의사 결정을 단 열두 명의 검증인이 내린다는 겁니다. 네트워크의 운명이 정말 소수의 손에 달려있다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려운 대목입니다.
그런데 우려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더 충격적인 경고가 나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나온 한 보고서에서는 이런 경고를 했어요. 타오의 가치가 영으로 수렴할 수 있다. 이 보고서는 프로젝트의 경제 모델 자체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면서 대규모 매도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자, 이렇게 온갖 논란의 한가운데서 비트텐서의 운명을 가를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결정이죠. 이 결정이 왜 비트텐서의 미래를 결정짓는 최종 심판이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이씨의 이번 결정이 그냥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하나의 큰 흐름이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여러 암호화폐를 묶은 상장 지수상품 이티피가 처음으로 승인됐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나올 그레이스케일의 TAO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결정이 바로 다음 중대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이씨의 결정에 따라서 티에이오의 미래는 정말 천국과 지옥으로 갈리게 될 겁니다. 만약 승인된다면 어마어마한 기관 자금이 쏟아져 들어올 거고 AI 시장에서 비트텐서의 역할이 공식적으로 인정받게 되겠죠. 반대로 거부된다면 중앙화에 대한 우려는 사실로 굳어지고 시장의 신뢰와 유동성은 바닥을 칠 겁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걸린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정보들을 모아서 이 이야기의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모든 잠재적 투자자들이 마주한 핵심 딜레마를 다시 한번 짚어볼 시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표가 투자자로서 우리가 서 있는 갈림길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당신이 어떤 시간대를 보고 투자하느냐에 따라 이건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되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SEC 결정 전에 나타날 변동성에 베팅하는 도박이고요. 중기적으로는 이티피가 승인될 거라는 희망에 베팅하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 모든 단기적인 논란을 넘어서 탈중앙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비전 그 자체가 성공할 거라는 믿음에 베팅하는 거죠. 어떤 전략이 맞을지는 결국 당신이 비트토렌서의 미래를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마지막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비트텐서는 과연 잿더미 속에서 부활하는 탈중앙화 에이아이의 불사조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현혹하는 아름다운 신기루에 불과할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